천재 최무선의 아들이 남긴 역대급 황당 기록. 조선의 화약과 화포를 만들어낸 최무선. 죽음을 앞둔 그는 부인에게 책 한 권을 건네며 말했다. 아이가 자라거든 이 책을 전해주시오. 아들이 15살이 되던 해 그 책은 늦둥이 아들 최해산에게 전해진다. 그 책은 놀랍게도 화약 제조 비법. 아버지의 유산은 돈도 벼슬도 아닌 폭발 기술이었다. 최해산은 그 기술을 이어받아 조선 최고의 화포장인이 된다. 세종도 인정한 무기 전문가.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. 사군 정벌 때 진군이 늦어 파면위기를 맞고 강계부사로 부임한 뒤엔 직무유기와 공금 횡령으로 결국 귀양까지 간다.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 모든 악행이 고의였다는 기록이다. 변방에서 고생할 바엔 차라리 파직되어 고향으로 가자. 천재적 발명가의 피를 이어받았으나 아버지는 조선을 지키려 했고 아들은 조선에서 벗어나려 했다.